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실리콘웍스, 신풍제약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리콘웍스 수급 보겠습니다. 실리콘웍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좀 감소한 상태에서 조금 밀렸어요. 지금 연장 삼 일째 음봉이 뜨고 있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다. 그다음에 이제 개인 당일 개인 수급도 많이 들어왔고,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이 이제 외국인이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연기, 아니죠. 기관 쪽에서 얼마만큼 매도세를 강하게 내놓는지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봉 차트 일단 보시겠습니다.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차트를 이렇게 좀 줄여서 보시게 되면 장기 추세선은 요렇게 나와요. 이쪽에서 올라가는 추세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이탈을 했어요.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. 좋은 모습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요 두 번째 고점 십일만 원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일단 매수 관점이 안 돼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이 하락 추세선이 나오잖아요. 요, 요거를 이제 추세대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요 저점에다 이렇게 내리면 요게 이제 하락 추세대예요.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야 되겠죠. 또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렇게 빠질 수 있는 N자 목표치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까지 구만 오천칠백 원까지도 일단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 못 넘어간다면 일봉상으로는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삼십 분 봉 보겠습니다. 삼십 분 봉 요 날짜 쓰고요. 날짜 쓰고 이제 하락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일봉하고 같이 이제 추세대를 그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복사를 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, 현재 상태에서는 요 구간에 여기가 중심축 자리 정도 되는데 요 추세대 따라서 지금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. 찔끔찔끔 빠지는 게. 그러니까 요 추세대를 이탈하면 더 밑으로 많이 빠질 수 있다. 그러면 그 밑으로 빠지기 전에 요런 추세대가 하나 나와요. 요, 요 저점에서 내린 거. 크게 따지면 이렇게 되니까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이제 크게 빠지는 N장 자리가 여기서 이렇게 눌렸으니까 밑으로 만약 밀리게 된다면 이렇게 빠지겠죠. 그럼 요 추세대 하단이잖아요. 하단까지 빠질 수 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요렇게 내려오는 조그만 N자형을 줬어요. 이렇게 조그만 N자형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요 추세대만 넘어가면 돼요. 넘어가서 요 추세 다 닫고 눌렸다가 뭐 쌍바닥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요런 N자형이 되니까 이쪽에 십만 칠천오백 원이 현재 저항이 좀 강할 것 같거든요. 그 정도 가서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이런 N자형이 되니까 이쪽 라인까지 한번 확인하러 갈 수 있어요. 이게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이렇게 밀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밀렸는데 못 넘어가면 다시 밀리겠다는 소리잖아요. 이제 요, 요런 N자형이 되고, 그 다음에 두 마디 한 마디 되는 N자형이 돼서 여기 구만 오천 원대까지도 볼 수 있다는 얘기겠죠. 그리고 슈팅 나오게 된다면 요 하단까지 목표치는 있지만 마지막 마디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현재 rebounding의 목표치가 없어서 작은 N자형을 좀 잡기가 좀 애매해요. 그러니까 요 rebounding 나와서 요 추세대 아니면 이 백이십 선을 좀 넘어가서 일단 조금 시작을 해야 되겠죠. 실리콘웍스는 일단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신풍제약 말씀드리겠습니다. 신풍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감소했고요. 개인 쪽에서 많이 매수가 들어왔어요. 그러면서 이제 누적 수급을 늘려놨기 때문에 수급상으로는 일단 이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오일선은 이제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이십일선이 지금 좀 급하게 올라오는 게 좋은데 너무 완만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오일선 이탈하면 이십일선까지도 일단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겠죠. 일봉상으로 봤을 때. 그리고 이제 넘어간다면 여기 십만 원 언저리까지도 일단 보인다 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삼십 분봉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달러 읽어드렸네요. 읽어드렸는데 여기 팔만 오천구백 원 넘어가기 전까지 매수 관점이라고 말씀 안 드렸고, 여기 일단 칠만 오천 요 구간대는 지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상승의 목표치는 아직까지 살아있다. 살아있다. 구만 한 팔백 원, 구백 원에서 구만 칠천 원대까지는 상승의 목표치는 살아있다라고 가정하시고, 좋은 쪽으로 말씀드리면 요렇게 오늘 조그만 N자형을 좀 덜 주긴 했지만 N자형 주고 시가 상태에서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저점을 일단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런 N자형으로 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이제 팔만 오천구백 원 정도 언저리까지 일단 팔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, 눌렸을 때 요 구간이 일단 저항대가 좀 강해요. 요 구간 팔만 천오백 원 정도 구간이 되겠네요. 팔만 천오백 원 구간이 저항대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시간에서 좀 빠지긴 했는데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런 N자형이 나오잖아요. 팔만 사천삼백 원, 사백 원까지 일단 갈 수 있다라고 보시고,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팔만 천오백 원을 이렇게 가서 팔만 천오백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N자형이 돼버려요. 그러면 이쪽 라인이나 아니면 슈팅 나오면은 여기 구만 삼천사백 원이나 구만 구백 원이나 구만 칠천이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잖아요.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 좋은 쪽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하락 N자형이 이제 바뀌었죠. 얘가 얘가 없어졌고, 얘도 없어졌어요. 현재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눌렸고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 저점을 이탈했을 때, 그러면 이제 요 N자 목표치 잡아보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. 눌리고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게 이제 하락 N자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칠만 뭐 사백 원, 오백 원까지 일단 내려올 수 있다. 근데 칠만 이천구백 원이 지지라인이에요. 거기 이탈하면 안 좋아요. 거기 이제 조그만 N자형으로 보이긴 보여요. 칠만 이천구백 원이 백이십 선 올라오고, 그리고 요 자리는 한 이백사십일 선 올라오거나 아니면 슈팅 나오면은 육만 구천삼백 원까지. 그러니까 목표치는 여기 있지만 지지라인이 칠만 이천구백 원, 육만 구천삼백 원이니까 이 근처에서 양봉 뜨면 짧게 손절 잡고 한번 매수 관점을 볼 수 있고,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신풍제약은 말씀드리겠고요. 요 단기 추세 요 없어지고 넘어갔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이건 좀 지워야 되겠다. 그래서 여기 구간이 이십일 선 정도 자리가 될 거예요. 좀 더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. 그 정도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죠. 손절이 짧으니까 먹을 폭은 크고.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매도 신호가 뜰 테니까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매도 신호의 시가를 잡아먹는, 마지막 음봉의 시가를 잡아먹는 양봉이 떴을 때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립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